양장피는 어릴 때부터 좋아했어요. 양장피는 원래 사실 따뜻한 음식이거든요. 우리가 생각할 때 막 어디 배달시키면 이렇게 생짜 이렇게 채소들이랑 막 이렇게 해가지고 가운데 겨자 소스 해 먹잖아요. 근데 사실 양장피 따뜻하게 먹는 게 맛있어요. 그게 좀.
아, 팩트체크 해야 되겠는데?
그러니까 이런 말 위험한 거야. 원래 누군가한테는 이게 원래인데 나한테는 원래가 아니면 이런 말 되게 위험해요. 유튜브 할 때 되게 신경 써요.
아니, 이게 냉면 자르는 거 갖고 댓글이 많더라고. 이거를 뭐 십자로 자르는 거에 대한, 그러니까 신경이 쓰이더라고 나도. 아, 이거.
아, 그럼 뭐 어떻게 입 바른 소리만 합니까? 뉴스를 보세요, 뉴스를. 교육방송 보세요.
백주도 좀 드세요?
저는 백주도 좋아하는데 우량예라는 게 있어요. 우량예라는 술 되게 좋아해요. 근데 너무 비싸. 너무 비싸서.
중국 술도 비싼 거 많지.
네, 특이한 날 아니면 특이란이래. 특별한. 아유, 교육방송을 보세요. 특별한 날 아니면.